네, 어, 커스텀 바이크는 어, 오래된 엔진을 뭐 수리부터 외형 복원까지 전체적으로 디자인해서 완성시키는 어, 하나의 작품이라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아요. 전 세계 하나인 디자인을 갖기 위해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일을 하는 거고, 그 점이 이제 가장 큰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고, 그로 인해서 이제 엔진의 튜닝이라든지 손님 체형에 맞추니까
바이크를 타기 시작하게 되면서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관심이 갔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상하게 여기서 일하고 싶은 갈망? 어, 언젠가 여기서 일하고 싶다. 나 저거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언젠가부터 있었거든요, 항상.
제가 올해로 십사 년 정도 하고 있어요. 그걸 커스텀 바이크로서 대중한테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, 그 오토바이 기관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 역할을 하고 대중들이 많이 알고 있는 요소가 피스톤이라는 거고, 이제 그 앞에 쉐이크를 붙임으로써 이제 커스텀 바이크 자체가 쉐이크 피스톤이다, 이런 느낌의 새로운 단어를 찾았었던 것 같아요.
제가 생각하고 구상했던 뭐 그런 방향하고 손님의 니즈랑 이렇게 방향이 같을 때? 그럴 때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손님이 이제 만족하면서 출고하는 모습을 보면 되게 뿌듯하죠.
이제는 단순히 차, 오토바이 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지품들이 어, 그 이상의 가치를 하는 시대잖아요. 새로운 모양으로 창조해내고 어, 그 창조한 것들을 적용시키기 위해서 그 원리를 그대로 변형은 시키지만 그 원리는 그대로 가져가는.
좀 더 즐겁고 뭔가 희열을 느낄 수 있게끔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과정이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
바이크를 타기 시작하게 되면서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관심이 갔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뭐 메이커 브랜드에서 이제 나온 바이크들은 어떻게 보면 다 똑같잖아요. 누가 타도.
그런 것 때문에 이제 커스텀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, 이상하게 여기서 일하고 싶은 갈망? 어, 언젠가 여기서 일하고 싶다, 나 저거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언젠가부터 있었거든요, 항상.
최근에는 이제 제가 해온 만큼 어, 동생들도 많이 이 직업에 대해서 알게 되고 봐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배우고 싶다는 사람, 젊은 친구들이 많이 늘고 있는 것도 자부심 중에 하나고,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 회사에서 배우고 싶다고 많이들 이제 의견을 표하는 것 자체로서도 많이 보람을 느끼고 또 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것 같아요.
아, 멋있다. 어, 궁금하다. 어, 저거 해보고 싶다. 라는 식의 접근은 굉장히 어렵거든요, 사실. 그리고 단순히 뭐 뭔가를 멋지게 만들어낸다라는 그런 내용 이전에 바이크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생각하는 것보다 높게 있어야 돼요. 이런 커스텀 문화에 대한 이해도도 굉장히 있어야 되고,
찾아오시는 손님들이 어, 아, 역시 쉐이크 피스톤 뭐 너무 방문해보고 싶어서 시간 내서 왔어요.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어, 이 회사의 가치를 뭐 생각하는 신념 뭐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기분을 느낄 때
실제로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저희 업체를, 업체라든가 이 장르를. 근데 이제 관광공사, 어떻게 보면 되게 큰 우리나라의 그런 공, 공사잖아요. 어쨌든 거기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왔다는 것 자체가 일단 굉장히 아, 인지도라던가 그런 인식 자체들이 되게 많이 좋아졌구나, 혹은 많이 알려졌구나 하는 생각에,
제가 하는 커스텀 빌더의 직업의 스타일이라든지 custom culture의 문화에 대해서 좀 더 가볍게 오셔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접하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서 그, 어, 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약간 custom culture town 같은 느낌의 회사로서 거듭나기 위해, 어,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제 목표라고 하면은 한국 말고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보면 외국에서 이런 문화가 더 파생돼서 저희한테 들어온 거니까 외국인들도 그냥 단번에 아는 커스텀 빌더가 되는 게 제 목표예요.
제 직업은 커스텀 컬처의 본질, 꿈을 가지게 할 수 있는 일, 바이크로 감동을 주는 일, 그리고 제 인생의 전부입니다.
제가 형들을 보면서 느꼈던 그런 대명사 같은 단어들이 몇 개가 떠올랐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의사, 그리고 예술가.
바이크 수의사? 왜냐면 고장나거나 이제 문제가 돼서 들어온 거를 이제 파악을 하고, 막 의사들도 그렇잖아요. 막 어디 아픈지 진찰하고 나서 해결하고 뭐 그런 것처럼 그런 게 떠오르네요. 의사? 네. <laughs>